조계종 종정예하 중봉 성파대종사가 오는 18일 갑진년 하안거 해제를 앞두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종정예하는 하안거를 해제하고 산문을 나서는 수선납자에게 "지난 여름 참으로 더웠으나 선방은 오히려 서늘했고 구룡지 백일홍은 더욱 붉게 피었도다. 이러한 인연은 불조의 가피가 충만했고 시주의 은혜가 지중했으며 육화로 화합하며 정진한 대중의 마음이 간절해 이루어졌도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절인연이 도래해 보경호에 고인 물은 영축산을 가득 품고 영산의 향기를 세상에 전하게 되었도다라며 세상 사람들이 영축산의 소식을 묻거든 영축산 중에 드넓은 보경호는 그 경관 무진해 저절로 밝게 드러난다고 답할만 하리라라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종정예하는 삼하결제를 성만한 수행대중 모두가 보배 거울을 갖췄으니 행주좌와가 모두 법답고 어묵동정이 모두 인천의 사표가 되며 세간의 희망이 되리라라고 격려했습니다. 한편 조계종 전국선원 수좌회에서 전국선원의 정진대중 현황을 정리한 갑진년 하안거 선사 방함록에 따르면 전국 93개 선원에서 총 1,781명의 대중이 용맹정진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